안녕하세요. 건강을 전해드리는 부천으뜸한의원 대표원장 한의학 박사 박지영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Chinese paradox란 말 들어본 적 있으세요? 중국인들이 대부분의 음식을 볶고 튀겨서 먹는데도 당뇨나 심혈관계, 비만 유병률이 오히려 서양보다 낫다라는 얘기를 하죠. 그 이유 중 하나로 차를 즐기는 문화와 함께 양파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중국의 4대 요리 중 하나로 꼽히며 전 세계 양파 생산량의 1위인 산동 요리의 영향으로 중국 요리에도 양파를 많이 넣고 있죠. 오늘은 동서양을 막론하고 많이 사용되고 있는 식재료, 슈퍼푸드인 양파의 효능과 먹는 법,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양파의 효능 첫 번째입니다. 피로회복과 자양강장입니다. 양파를 좋아하긴 하지만 생으로 먹기에는 두 가지가 걸리죠. 특유의 양파 냄새와 매운맛입니다. 이 매운맛을 내주는 성분 황화알릴, 또 황화알릴이 우리 몸에 들어가서 변화하는 알리신 같은 유기황화합물 때문인데요. 양파를 썰 때 이 유기황화합물이 알리나아제라는 효소에 의해서 분해되면서 휘발 성분으로 변하기 때문에 우리 눈도 따갑고 매운맛이 나는 것입니다. 황화알릴, 알리신, 유기황화합물, 이름이 좀 어렵죠? 그냥 매운 성분이라고 해둘게요. 이 매운 성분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고요? 네, 우리 몸에서 힘이 나게 해줍니다. 어느 정도냐면요, 예전 이집트에서 피라미드를 건설할 때 건설 노동자들에게 몸에 힘이 나라고 양파와 마늘을 먹였다는 기록이 있고요. 로마 검투사들에게도 스태미너식으로 양파를 매일 공급했다는 기록이 있을 정도입니다. 우리 몸에서 비타민 B1, B2, B3, B5, B6 등 비타민 B군은요, 멀티비타민이나 종합영양제에 빠지지 않는 아주 중요한 성분입니다. 이 비타민 B군은 우리 몸에서 우리가 음식을 통해서 섭취한 탄수화물이 포도당, 에너지로 잘 전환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서 기운이 나게 해줍니다. 그런데 이 비타민 B는 수용성이라서 소변을 통해서 많이 빠져나가거든요. 양파의 이 매운 성분들이 비타민 B군의 체외 배출을 막아주고 몸의 흡수가 더 잘 되도록 도와줘서 우리 몸에 힘이 나게 하고 피로를 잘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혈압 강하입니다. 이 매운 성분들은 우리 몸에서 일산화 질소를 혈관 밖으로 배출해줘서 혈관을 탄력 있게 만들어줘서 혈압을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세 번째는 양파는 피를 맑게 해줍니다. 양파는 피를 맑게 하는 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잖아요. 양파의 이 매운 성분들은 또한 혈관에서 혈소판의 응집을 막아주고 혈액 내에서 섬유소의 용해를 도와줘서 피가 잘 엉기지 않게 해서 혈전을 막아주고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의 위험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효과는요, 기름진 음식의 소화와 담적병의 효과가 있다입니다. 우리가 기름진 음식을 먹을 때 양파를 곁들여 먹으면 소화가 잘 되는데 왜 그럴까요? 네, 바로 양파에 들어있는 퀘르세틴과 펙틴 성분의 효과입니다. 펙틴은 혈액의 콜레스테롤을 분해해주고 강력한 항산화 물질인 퀘르세틴은 지방과 콜레스테롤이 혈관에 엉겨붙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양파의 이소티오시아네이트라는 성분은요, 식도암, 간암, 위암의 발생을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 보고가 있습니다. 어디 이뿐일까요? 생양파는요, 장내 유익균의 훌륭한 먹이가 됩니다. 양파에는 프락탄이라고 하는 prebiotics, 즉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성분이 충분히 들어있어서요, 장 건강에도 아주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이 프락탄 성분은 익힌 양파보다는 생양파에 많습니다. 따라서 기름진 음식을 섭취한 후에도 이를 잘 소화시켜서 우리 몸에 콜레스테롤과 노폐물이 잘 쌓이지 않게 하므로 음식물에서 생긴 노폐물 독소로 이루어지는 담적병을 예방하는데도 양파는 아주 좋은 효능을 보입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항산화와 항암입니다. 양파의 껍질 부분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인 퀘르세틴은 세포막의 산화를 방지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지질막의 산패를 막아줘서요, 항산화와 항노화에 효과적이고 세포 변성을 막아줘서 항암에도 좋은 효능을 보입니다. 매운 성분인 유기황화합물들은요, 열을 가하면 파괴되지만 이 퀘르세틴 성분들은 열을 가해서 지지고 볶고 끓이면 오히려 당화가 잘 되면서 우리 몸에서 오히려 흡수가 더 잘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혈당 조절 효과입니다. 양파에는 크롬이라고 하는 미량 원소가 들어있는데요. 이 크롬은 인슐린의 기능을 증폭시켜서 포도당을 세포 안으로 잘 들어갈 수 있게 해서 혈액 내에 혈당이 높아지지 않도록 도와주는데요. 한 국내 대학병원 연구 결과에서 고혈당을 유발한 실험쥐에게 양파 추출물을 투여했더니 혈당이 무려 19%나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물론 동물 실험 결과를 바로 인체에 적용하기는 어렵지만 충분히 참고해 볼 만합니다. 일곱 번째는 뼈 건강인데요. 양파는 보기와 다르게 100g당 23mg 정도 칼슘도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성장기 어린이에도 좋고요. 어르신들 골다공증 예방에도 도움이 되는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건강식품입니다. 네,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인데요. 원장님, 생양파를 먹어야 되나요? 아니면 익힌 양파를 먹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양파즙이 좋을까요? 물어보시는데요. 네, 다 좋습니다. 양파를 생으로 드셨을 때는 매운 성분인 유기황화합물을 섭취하실 수 있어서 좋고요. 익혀 드셨을 때는 앞서 말씀드린 퀘르세틴 성분을 온전하게 섭취할 수 있으셔서 더 좋습니다. 시중에 양파즙도 많이 판매해서 드시고 계시는데요. 사실 양파즙이라기보다는 양파를 고온에 우려낸 양파 탕전액이라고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긴 한데요. 이 또한 퀘르세틴을 온전하게 섭취하실 수 있으니 좋습니다. 단, 이 양파즙 한 포에는 양파에서 우러난 당이 9g 정도 많이 들어있어서 하루 권장량인 25g을 넘지 않도록 하루에 두 포를 넘지 않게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 자색 양파도 있던데 자색 양파의 효능은 어떤가요? 네, 자색 양파에는 안토시아닌이라고 하는 성분이 더 들어있는데요. 항산화 효과가 비타민C의 무려 40배로 알려져 있습니다. 양파의 효능은 그대로 들어있고 항산화 효능까지 함께 있으니 드시면 더 좋습니다. 요리할 때 자색 양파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양파를 드실 때 주의사항인데요. 첫 번째는 와파린이나 항응혈제를 드시는 분입니다. 양파의 피를 묽게 하는 효능 때문에 이미 와파린이나 항응혈제로 혈액을 충분히 묽게 하고 있는데 양파를 과량으로 드시면 출혈이 멎지 않으실 수도 있으니까요. 이런 분들은 양파를 하루에 반 개 이상은 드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속이 쓰린 분과 궤양 환자인데요. 평소에 속이 쓰리거나 역류성 식도염, 위12지장 궤양이 있으신 분들은 생양파를 드시면 속이 아리고 아프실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생양파를 하루 반 개 이하로 드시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익혀 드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가스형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인데요. 평소에 장이 예민하고 가스가 많이 차는 분들은요, 양파를 생으로 드셨을 때는 앞서 말씀드린 양파에 들어있는 프리바이오틱스 성분인 프락탄 성분에 의해서 장내 미생물이 활성화되면서 가스가 많이 발생해서 방귀를 많이 끼시거나 복부 팽만감, 복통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생양파 대신에 익힌 양파를 드시는 게 더 효율적이겠습니다. 네 번째는 신장이 안 좋은 분입니다. 대부분의 야채처럼 양파에는 칼륨이 많이 들어있습니다. 100g당 140mg 이상 들어있는데요. 신장이 안 좋거나 신장 투석을 하시는 분들은 양파를 다량으로, 즉 하루 반 개 이상 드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양파를 활용하는 방법, 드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양파 사과 주스입니다. 준비물은 작은 사과 1개, 채 썬 양파 반 개, 물 100ml입니다. 작은 사과 1개는 껍질째 씻어서 잘 잘라주시고요. 중간 사이즈 양파 반 개는 채 썰어서 전자레인지에 30초에서 2분 사이로 돌려주세요. 매운 걸 잘 못 드시는 분일수록 길게 돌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믹서기에 물 100ml를 넣고 준비한 사과 양파를 넣고 돌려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는 양파밥입니다. 준비물은 채 썬 양파 반 개, 들기름, 불린 쌀 300g, 물 300ml입니다. 냄비에 들기름을 두르고 양파를 살짝 볶은 후에 불린 쌀과 물을 넣고 저어주세요. 냄비 밥이나 솥밥을 짓듯이 화력을 조절해서 밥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양파 껍질 차인데요. 준비물은 식초를 푼 물에 잘 씻은 양파 껍질 10g과 물 1리터입니다. 물 1리터에 잘 씻은 양파 껍질 10g을 넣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끓여주세요. 양파 껍질 우린 물은 차로 드셔도 되고 국물 요리하실 때 베이스로 쓰셔도 되는데요. 이거야말로 정말 퀘르세틴 덩어리입니다. 오늘은 담적병에 좋은 음식인 양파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피로회복과 자양강장, 혈압을 낮춰주고 피를 맑게 하고 기름진 음식을 잘 소화시켜줘서 담적병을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이고 항산화와 항암에 효과적, 혈당 조절, 그리고 뼈 건강에 좋다는 말씀드렸고요. 생양파와 익힌 양파 어느 것이 더 좋은지, 그리고 자색 양파의 효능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주의사항으로는 와파린을 드시는 분, 속이 쓰리신 분, 신장이 안 좋은 분, 그리고 평상시에 배에 가스가 많이 차시는 분들은 주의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또한 양파를 간단하게 활용해서 드실 수 있는 양파 사과 주스, 양파 밥, 양파 껍질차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긍정적인 댓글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